Welcome 불끈봉 is the best stock trading technique in Korea.
안녕하세요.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불끈봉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어, 약보합세로 코스피 끝났고요. 코스닥도 육백팔십 선으로 후퇴했습니다. 아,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천사십사 포인트, 어, 코스닥은 육백팔십구 포인트로 끝났고요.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연일 그냥 음봉입니다. 계속 떨어지는 칼날이고요. 이 층 이제 지지대에서 이틀째 지지하면서 지금, 어, 칠백 선이 깨진 이런 상황입니다. 코스피는 삼 거래일 연속 계속 지금 하락만 하고 있는데요. 어, 외국인이 또 팔고 또 팔고 이런 상황입니다. 어, 코스닥의 세력선 우상향하는 상황이고요. 코스피 보면 세력 블랙선도 우상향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이 지수는 양봉으로 빨갛게 상승하지 않으면서 세력선, 블랙 세력선은, 어, 이렇게 점점 상승하는 이런 형국이 가장 안 좋은 상태예요. 그러니까 지금 요즘 장세가 약세장으로 굉장히 안 좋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아, 진, 진짜, 아, 이렇게 증시 전반적으로, 어, 약세 압력이 이제 계속 되다 보니까, 아, 여러 가지 그 요번 주 말이 이제 월말인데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아, 이렇게 그 월말을 바라보면서, 어, 관망하는 심리가 굉장히, 예, 많은 것 같고요. 아이티 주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속 빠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. 시-, 시총 상위주들도 매일같이 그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. 연일 이렇게 그 좋지 않은 상황만 들리고 있어 가지고, 어, 불안한 그 가운데 우리가 계속 그 지금 그 매매에 임하고 있습니다. 자, 시장은 이렇고요. 오늘 전체 우리 그 시장 중에, 어, 뉴스테마 호재, 어떠한 그 뉴스를 갖고 움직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봉준호 감독이, 어, 기생충 영화로, 어, 요번 금요일날, 아, 목요일날 개봉을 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. 칸 영화제에서 황금 종려상을 수상해 가지고 이런 관련주들, 어, 바른손 이엔에이, 어, 컴퍼니 K, 씨제이 이엔엠 같은 이런 그 관계주들이 오늘 그 상승을 했습니다.
바른, 어, 컴퍼니 K 같은 경우에는 지난 목요일날 이렇게 그 상장을 한 주식인데요. 기생충 관련 이 봉준호 감독 영화 관련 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씨제이이엔엠, 바른손 이엔에이 등이 전부 오늘 그 상한가 간 이유가 이 바로 기생충 영화 관련주로 어 이렇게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우리가 지난 금요일날 사놓은 신일산업 어, 장중에 그 대주주 매도 물량이 나오는 바람에 금요일날 우리가 종가에 사놨는데 계속 떨어졌습니다. 오늘 아침에도 마찬가지로 어, 좀 그 하락으로 시작됐어요. 갭하락 해가지고 이렇게 시작됐다가 양봉으로 지금 마감한 상황인데요. 오늘 시외의 그 흐름이 상당히 괜찮았습니다. 관련주 파세코는 상한가까지 갔고요. 오늘 여기 보시면은 장중에 이천육백십오 원 어, 많이 올랐죠. 마지막에 지금 마감한 가격이 삼 점 육일 퍼센트 상승해서 이렇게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 어, 기대해 볼 만합니다. 파세코가 창문형 에어컨 완판했다 이러한 그 뉴스 때문에 상한가를 갔는데 이 여파로 오늘 그 오텍, 또 대유 위니아, 파세코, 신일산업 이렇게 냉방기 관련주들이 상승을 오늘 주도했습니다. 또 파이브지 관련주들이요, 어, 화웨이 제재함으로써 반사이익을 얻는데 이러한 그 파이브지 관련주들이 오늘 또 일부 어, 상승했습니다. 어, 오늘도 지금 연합뉴스 와이티엔의 지금 뉴스를 보다 보니까 가상화폐가 아, 연일 천만 원 이상 넘어가면서 이렇게 가상화폐가 지금 그 좀 주목을 받고 있는데, 어, 가상화폐가 가, 화폐가 과연 투자 수단으로서 이렇게 그 작용을 할 수 있을는지 뭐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좀 그 불안한 가운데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. 에스씨아이 평가정보, 비덴트, 우리기술투자, 이런 그 위지트, 가상화폐 관련주들의 상승이 좀 있었습니다. 어, 전체 시장에서 또 그 북한에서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발병했다 이러한 그 뉴스가 뜨면서 장 초반에는 좀 오르다가 또 차익 매물이 나왔습니다. 지금 특별히 어, 움직이는 그 굉장히 좋은 주식들이 에, 또 종목들이 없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, 기생충 관련주하고 냉방기기 관련주가 전체 시장을 이렇게 흐름을 어, 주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어제 일요일 날 또 제삼 인터넷은행 예비인가가 불허가 됐다. 그래가지고 그 키움증권 어, 이런 관련주 어, 키움그룹주들이 전부 실망 매물이 나와가지고 오늘 다 떨어졌습니다.
어, 폐기물 관련주 같은 경우에도 또 그 실적 성장이 기대된다 그래가지고 어, 올라가고 있지만 뭐 큰 상승은 그렇게 없었고요. 태영건설의 고성장이 기대되기 때문에 태영건설만 오늘 조금 어, 두각을 나타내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오늘 전체 시장에서는 지금 냉방기 관련주하고 기생충 관련주, 영화 기생충에 관련된 이 두 가지 어, 이슈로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어, 이런 오늘 그 밴드를 통해 가지고 오늘 전체적인 시장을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지난 이 밴드에 여러분들 가입하시려 그러면요, 어, 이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여기 검색란에서요, 불끈봉이라고 찾아가지고 여러분들 가입하시면 됩니다. 실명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. 자, 제가 아침마다 올려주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일이 있어가지고 늦게 올렸어요. 일곱 시 오십오 분에 올렸는데 이렇게 금요일 종가매매 종목 신일산업입니다. 이래가지고 올려주고요. 또 시초가는 델콘 알에프 제약 시초가로 했고요. 오늘 종가는 현대바이오로 어, 대응해 나갔습니다. 우리 신일산업 같은 경우에는 대주주 그 매도 물량이 나오는 바람에 금요일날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 오늘 다시 회복하는 이런 상황이고요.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파세코라든가 대유위니아, 옛날 대우전자 얘기하는 거죠. 대유위니아, 아, 이런 그 움직임들이 굉장히 괜찮았다. 여름철 대표 냉방, 냉방 가전주 수혜주입니다. 아, 때이른 그 더위 때문에 예년보다 더 빠르게 이렇게 그 더워져 가지고 한낮 최고 기온이 이제 삼십 도 돌다가 오늘 오랜만에 비가 오는 바람에 이제 기온이 낮아졌는데요. 내일 또 무더위가 기승을 다시 부리겠죠. 내일부터 이제 비가 그치고 나면. 그래서 또 요번 주 다음 주까지 계속해서 폭염주의보도 뭐 발령될 거고 여름이 이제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. 옛날에는 칠월 바캉스라 그랬는데 이제 유월 바캉스라는 얘기가 나온다, 뭐 이런 얘기까지 있습니다. 대표 이런 가전업체가 대유위니아 하고요. 여러분들 파세코 또 이런 어, 신일산업까지 어, 이렇게 그 선풍기 업체 또 에어컨 업체, 어, 서큘레이터 업체들이 에어 서큘레이터 있죠. 이렇게 선풍기 같이 돌아가면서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이러한 그 회사들의 그 주가가 연일 그냥 상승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. 우리는 지금 금요일 날 아, 매수해 놨는데 지금 아직 그 수익 실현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근데 오늘 아까도 보여줬지만은 시외에서 상당히 좋은 흐름이 신일산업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우리 그 이 신일산업 같은 경우에는 그 흐름이 그 특별관계자 김영 부회장 지분율이 아, 지난 금요일 날도 말, 말했지만 십삼 점 이구 퍼센트에서 십일 점 구삼 퍼센트로 약 일 퍼센트 약간 넘게 이렇게 그 장중 매도했기 때문에 아, 이 흐름이 약간 둔화되는 이런 상황이지만 내일 우리가 큰 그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이런 기대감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델콘 알에프 제약 같은 경우에 시초가 단타 매매로 우리가 그 수익을 냈는데요. 아, 델콘 알에프 제약은 비보존 비마약성 진통제를 미국 임상, 아, 삼 상 실험을 완료했다. 아, 삼 상을 시작, 시작했다. 완료가 아니고 시작했다. 이런 그 뉴스. 또 미국의 캘리포니아나 아리조나 같은 네 개 주에서 총 다섯 곳 임상 기관에서 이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환자들에게 진통제가 가진 심각한 부작용이 없는 이러한 그 차세대 진통제를, 어, 이 알에프 제약에서 만든다. 앞으로 만들 것이다. 그래서 앞으로, 어, 비마약성 진통제를 통해 가지고 이러한 그 환자들에게, 어, 큰 기대감을 줄 수 있는 이러한 그 개발이 가속화되고 있다. 이런 소식으로 텔콘 알에프가 아, 올라와 있었는데요. 오늘 또 시초가로 해가지고, 어, 수익을 냈습니다. 종가 매매는 현대바이오예요. 여러분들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, 어, 여러분들 알, 알다시피 그 췌장암 관련주입니다. 어, 현대바이오는요, 여러분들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, 어, 췌장암 치료제 제조 위탁을, 어, 이렇게 그 에프디에이 미국 그 식품의약국 인증 의약품 제조업체하고, 어, 췌장암 치료 신약 임상을 위한 시약 제조 위탁 계약을 체결했다. 이런 소식 때문에 지금 연일, 연일 그 각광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. 현대바이오, 어, 수익을 내고 나온 분도 있고요. 저 역시 좀 일부 수익했고 내일까지 또 그 이어가서, 어, 나머지 이제 그 수익 실현하려고 지금 대기 중에 있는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. 아, 여기 오늘 보시는, 어, 여러분들 그 단톡 카톡을 좀 보세요. 이 카톡은 우리 불끈봉 비법서 내지는 동영상 강의 또 일 대일 개인 교습을 저에게 하는 우리 그 제자분들의, 어, 제가 개인적으로 보내드리는 카톡 내용입니다. 어, 여러분들 이렇게 그 이 불끈봉을 공부하는 방법들 잠깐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이런 카톡을 받으면서 공부하시려고 하면요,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동영상 강의를 수강하셔야 됩니다. 예, 불끈봉 비법서를 수강하시, 어, 보면서 수강하시는 분, 동영상 온라인 강의를 수강하시는 분, 또 이렇게 패키지로 공부하시는 분, 스윙 동영상을 또 공부하시는 분, 어, 일대일 개인 교습 과정을 통해 가지고 어, 또 이렇게 정확한 매수 타점과 아, 이러한 그 매도의 어, 자리, 이런 것들을 일대일 개인 교습을 통해서 공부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. 공일공 오구육칠 이칠육팔 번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여러분들 이런 공부 방법을 통해 가지고 매일같이 수익 내는 불끈봉 어, 기법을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요, 제가 오늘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날 아침에 텔콘 알에프 제약을 시초가로 좀 해봐라 했는데 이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습니다. 텔콘 알에프 제약은 어, 진통제에 관련된 이러한 그 이슈로 지금 오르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텔콘 알에프 같은 경우에 지금 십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십 분봉을 이렇게 보시면요, 어, 매수 자리가 딱 보이죠? 수급선 그린선 바닥에서 이렇게 지금 일, 십 분, 이십 분은 들어가지 마시고요. 이런 자리에서, 어, 들어가 주면 여러분들 이런 수익들을 쭉 보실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좋은, 어, 그린선, 어, 수급 그린선 바닥에서 요 꼭대기까지 칠 때 수익 실현하고 나오는 것이고요. 오늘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는 것 같죠? 어, up down이죠. 오늘 음봉의 다운인데, 어, 상당히, 어, 흐름은 괜찮습니다. 그러나 이 층 저항대에 있기 때문에 너무 길게 보고 가져가지 마시고요. 지금 혹시, 어, 매수해 가지고, 어, 홀딩하고 있는 분이 계시면요, 요 이 층 저항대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, 어, 요 저항대 뚫기, 이 매-, 저항대가 매물대입니다. 이 저항대 뚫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가져가시면 안 되고, 어, 수익 실현, 어, 짧게 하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또 한번 볼까요? 텔콘 알에프 지금 아침에 시초가로 했고요. 일 점 이 퍼센트 수익 실현 감사합니다. 텔콘 알에프 또 보세요. 일 점 팔 퍼센트 익절했습니다. 텔콘 알에프, 어, 또 현대바이오는 한 시 오십 분쯤부터 쭉 매수해 가지고요. 종가 매매까지 했는데 두 시, 세 시 되기 전에 이 퍼센트 이익을 내고 나왔다. 수익을 내고 나왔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현대바이오 흐름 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바이오는 아까 보신 것 같이 두 시 조금 전 여기서 이제 매수해서 가지고요. 계속해서 상승을 했죠.
현대바이오 흐름 상당히 괜찮습니다. 전체 흐름을 보더라도요, 오늘 그 up, down, down, 약간의 up인데 뭐 up이라고 할 수도 없고 좀 조정이 있었습니다. 어, 더 큰 상승이 앞으로 예상되는 이런 현대바이오고요. 내일 흐름까지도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현대바이오는 지금 여기 어, 장 마감 전 한 시 오십 분부터 수익을 어, 매수해 가지고 이렇게 쭉 올라오는 이러한 그 매수 타점이 보입니다. 자, 보세요. 현대바이오 현바 매수했습니다. 현대바이오 사 점 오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. 내일 팔겠습니다. 어, 뭐 당연히 여기 어, 종가 내지는 이런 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요, 지금 사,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어, 현대바이오입니다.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그 대량 체결 상위에 올라와 있는 종목이에요. 어, 대량 체결이 아침에 좀 있었고요. 오늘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 흐름을 보면 아시겠지만은 어, 천삼백사십오억 정도, 거기 여기 보이시죠? 천삼백사십오억 정도의 거래량이 터졌습니다. 어, 아침녘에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대량 거래가 터졌는데요. 어, 현대바이오 어, 세력들의 그 평균 매집 평균 단가가 만 칠천 원 정도입니다. 만 칠천 원 정도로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어, 만 칠천 원 이하에서 지금 사면은 어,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그 아침에 이렇게 대량 어, 대량 매수세가 터진 이런 종목들 어, 세력들의 평균 매수 단가를 아시면요, 여러분들이 이런 데서 아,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. 수급 그린선 바닥에서 매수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체결이 이렇게 났을 때 아, 평균 단가를 뽑는 이러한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일대일 개인 교습으로 어, 여러분들 배우실 수 있어요. 세력들의 평균 매수 단가를, 세력의 아, 평균 매수 단가를 알 수 있는 방법, 아, 평균 매수 단가 굉장히 중요하죠. 세력의 평균 매수 단가를 아는 게 어, 어떻게 보면 어, 심리적 어, 분석 기법의 어, 기본입니다. 세력이 어디서 사가지고 있는지를 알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, 매수할 수 있는 타점과 매도의 타점을 정확하게 어, 감지를 해 가지고요, 여러분들 이렇게 버티는 힘을 어, 키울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어, 아까도 말씀드렸죠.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일대일 개인 교습, 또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, 아니면 이렇게 그 카톡 어, 일 대일 카톡 티칭을 통해서 이렇게 공부 배우실 수가 있어요. 현대바이오 이 퍼센트 익절했습니다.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 지금 종가 매매 일 유형을 통해 가지고도 이렇게 그 나오실 수 있는 이런 방법이고요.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력의 평균 매수 단가를 알아서 우리가 그 심리적 분석 기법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으로 버티는 이러한 그 지점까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이런 방법입니다. 현대바이오 이 퍼센트 시간에 걸었는데 수익 났네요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행복한 저녁 식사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그 전체적인 시장에서 우리가 그 대응했던 이러한 그 종목들이 있어요. 불끈봉 종목 다시 말씀드리지만 신일산업은 금요일날 사서 금요일날 어 이렇게 수익 실현한 분도 있고, 어 종가매매 이 유형으로 오늘 월요일까지 끌고 왔는데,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부 신일산업 갖고 있습니다. 어, 이 신일산업 같은 경우에 내일 흐름이 어, 기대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외에 어, 매도하지 않고요. 내일 장을 좀 어, 보고 있고요. 델콘 알에프는 시초가 단타 매매로 오늘 가볍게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. 종가 매매는 현대바이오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전체 오늘 그 시장에서 또 내일 대응할 만한 종목들이 어떤 게 있나 이렇게 보니까 지금 보이는 종목 중에는 인콘이 조금 물망에 오르고 있습니다. 인콘 같은 경우에는요, 내일 아침에 그 흐름을 좀 보고 전체 어, 평, 그 예상 체결 등락률과 체결 강도를 보면서 어, 이렇게 그 흐름을 어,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. 무조건 내일 아침에 어, 인콘을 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요. 인콘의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 우리가 그 아침에 어, 흐름들을 좀 보면서 어, 대응을 합니다. 인콘 같은 경우에는 어, 미국 자이버사 나스닥 상장 주관사 선정 뭐 이런 그 뉴스가 떠 있기 때문에 오늘 오전에 아, 이러한 그 소식, 주관사 선정했다는 소식 때문에 영향을 받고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어, 최근 그 나스닥 아이피오의 대표 주관사가 어, 비오에이 아메리카, 어, 뱅크 오브 아메리카 메릴린치를 선정했는데요. 이러한 그 흐름 때문에 어, 상장 추진이 탄력을 받, 받고 있다. 아, 이러한 그 인콘 어, 상당히 그 좋은 뉴스가 있고요. 액면 병합까지 움직임이 있습니다. 이러한 그 흐름 때문에 인콘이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데, 내일 아침에 좀 그 흐름이 괜찮으면 인콘도 좀 그 대응을 해볼까 하는 이런 생각입니다. 자, 오늘도 어, 오월 마지막 주 첫 어, 월요일입니다.
아, 비가 와가지고 오늘 신일산업 아, 굉장히 또 장중에 금요일날 어, 대주주 매도 이런 그 악재들 때문에 상당히 많이 빠질 거로 예상이 됐었는데, 아, 아침에 그 갭 하락으로 시작했다가 아, 장중에 자꾸 복구를 하면서 지금 시의 현재 흐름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 그 저하고 같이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신일산업 이렇게 보유하면서 불안한 아, 가운데 여러분들 그 시의 오늘 현재 흐름에 그 탄력을 받고 이렇게 상승하는 걸 보고 좀 안심을 하셨을 거예요. 내일 아침에 잘 대응하시고요. 내일 또 오월 이십팔일 화요일입니다. 아, 미중 무역 그 전쟁, 뭐 또 여러 가지 그 대외적인 글로벌 악재들 때문에 지금 그 약세장에 있는 우리 그 시장입니다. 이 와중에도 우리 불끈봉은 어, 매일같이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 내일도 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. 오늘 남은 저녁 시간 잘 지내시다가 내일 그 장 마치고 장 대응하시고 저하고 또 불끈봉 공부 시간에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